자, 어떻습니까? 수이코인 같은 경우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자, 멀티체인 지갑 수이 블록체인 지원 시작. 아무래도 5,200원대에서 조금 진입이 애매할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쨌든 간에 일단 반등이 시작이 되고 있었긴 했었습니다. 그 안에서 지금 조금 더 상승을 이뤄냈는데, 자, 이게 웬일입니까? 수이코인 같은 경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쨌든 간에 이 미국 이제 관세 전쟁 관련해서 다른 알트코인들이 미친 듯이 흘러내릴 때 수이코인 많이 흘러내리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이때 많이 박살난 코인들도 많이 있었는데 수이코인 같은 경우 딱 찍 그어서 보시면 어떻습니까? 5,000원대에서 아주 그냥 강력한 지지선이 그래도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5,000원 초반대에서 굉장히 어떻습니까? 한 200원 정도를 볼게요. 5,200원. 많은 투자금이 몰리고 몰리면서 현재 어떻습니까? 자, 또 한 번 200원 단위로, 200원 단위로. 자, 또 한 번의 200원 단위가 지금 상승이 기대가 될 만한 지금 상황입니다. 게다가 자, 또 어떻습니까? 조금 요 근래 계속 이런 기사들이 마구 나오고 있던 찰나였습니다. 자꾸 솔라나 관련해 가지고 계속 상승세를 보여줄 것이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추세라는 게 있습니다. 추세라는 거 예전에 엘리엇 파동부터 시작해서 뭐 피보나치 어쩌고저쩌고 많은 말들이 있는데 일단은 다른 거 다 제껴놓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어쨌든 간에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5,000원 초반대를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강력하게 지지선을 구축하고 있는 상태에서 일단 가장 직전의 전고점을 7,900원, 8,000원을 돌파하지 못했다고 지금 가정을 했을 때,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언제부터 시작이 됐느냐? 2,000원 초반대부터 시작이 됐다 이겁니다. 쭉쭉쭉쭉 밀고 나가서 어쨌든 간에 8,000원을 넘지 못했는데 현재 어떻습니까? 5,000원에서 지금 강력하게 이제 지지 바닥권을 형성을 해주고 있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과연 자, 지금 어떻습니까? 이 말 그대로 빗썸 차트상으로 새로운 고점대를 또 한번 만들기 일보 직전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기서 지금 다시금 어떻습니까? 주워 담고 주워 담았습니다. 일단 지금 앞으로 조금만 더 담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중요한 게 빵 터트릴 것인데, 자, 얼마까지 터트릴지 굉장히 기대가 될 수밖에 없게 되겠죠. 일단 기본적으로 10,000원은 그냥 넘어갈 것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굉장히 지금 트럼프가에서도 지금 관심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어쨌든 간에 010-7237-3249로 문자 1 보내주시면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알트코인, 관심을 갖고 계신 밈코인 관련해 가지고도 자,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아무래도 일단은 이 미국 대선 관련해 가지고 이제 트럼프 후보가 이제 대통령이 돼서 트럼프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트럼프 후보가 아니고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되었는데, 이 트럼프 대통령의 차남 같은 경우가 일단 수이코인에 좀 많은 관심을 보였다 이겁니다. 아무래도 이때 1월 달부터 아무래도 이런 조짐이 좀 어느 정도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습니까? 이 강력한 지지선을 만드는 데 있어서 지금 보시면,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강력한 지지선을 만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은 영향력을 보여줬다 이겁니다. 수이코인 같은 경우. 게다가 현재 어떻습니까? 멀티체인 가상자산 지갑 팬텀 수이, 팬텀 월 활성 사용자만 1,500만 명, 실질적인 사용자만 1,500만 명. 장난 아닙니다. 자, 팬텀이 지원하고 있는 세 번째 블록체인이다 이겁니다. 장난 아닙니다. NFT 보관, staking 예치, 토큰 swap, 그 다음에 multichain 통합 등 기능도 제공하고 있고, 지금 어떻습니까? TVL 기준으로 상위 10위권 20억 달러를 돌파했다 이겁니다. 장난이 아니다 이겁니다. 자, 어쨌든 앞으로 수이코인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비트토렌트 100만 개씩 지급하고 있는 이벤트 계속 현재 진행형이다 이겁니다. 저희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트토렌트 100만 개 저희 구독자 10,000명 돌파 기념으로 꾸준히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었고요. 2차로 최대 5천만 개까지 지급을 해드리는데 이게 거짓이라고 생각하고 안 믿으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 보시면 이렇게 저희가 캡처를 해놨습니다. 저희가 지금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를 꾸준히 진행하고 있고 예산이 다 소진이 되면 당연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자, 블랙록 유럽 내 비트코인 ETP 출시. ETF뿐만이 아닙니다. 이제 ETP 시작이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자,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 alt 시즌 끝났다. 끝나긴 뭘 끝나. 뉴멕시코주 주정, 미국 뉴멕시코주 주정부 자금 5% 비트코인 투자 법안 의회에서 검토. 홍콩 입법회에 의한 비트코인 비축 스테이블 코인 도입 서둘러야. 자, 스탠다드 차타드 비트코인 2028년까지 50만 달러 갈 것. 여기 스테이블 코인 주목해야 됩니다. 스테이블 코인. 오늘의 키워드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항상 배울 수 있는, 공부할 수 있는 채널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